반갑습니다. 하늘의 온기를 전달하는 천도인입니다. 오늘은 운세 복받기 마음 자세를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저는 이제 사주 상담을 주로 하는 사람인데요. 편안한 사주 상담으로 이제 긴 여정에서 또 항로에서 희로애락을 느끼며 때로는 이제 어, 삶의 무게에서 어떤 난국을 만났을 때 해결점을 찾아야 되고 더 나은 선택을 할까 아, 생각을 해볼 때 내 인생의 운명에 운명을 개척하고 그 개척점에서 또 변화가 생기고 그 갈림길에서 나에게 좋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생기가 넘치고 또 산소같이 깨끗하고 어, 내 길인 신장로를 이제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신장로 위에서 함께 에, 교통하고 공유하고 사랑한다면 내 인생의 큰 보람과 의미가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래야지 그런 마음 자세를 가져야지 운의 기운도 이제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 시점 운의 기준은 기운은 알 수가 없어요. 운의 기운은 어디로 갈지 예, 알 수가 없다. 근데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이제 운이에요. 그래서 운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운의 기운은 바뀌게 돼 있어요. 뭐 상대방이 누가 다른 사람이 내 운을 어, 가로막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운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은 어, 생각대로 또 마음대로 움직이는 그 파장, 파장이 일어나서 나비처럼 날개질을 하면서 우주의 기운이 나에게 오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를 하고 주문을 외우고 또 좋은 생각을 늘 반복해서 말을 하고 그런 기운을 불러들이는 운기가 이제 파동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파동이 만들어져서 그 파동이 만들어서 파장이 되어서 나에게 움직이는 운으로 어, 나에게 오면 내가 그 행운하고 연결되고 그 생각하고 일치하게 올 때 내가 그것을 잡으면 나에게 행운이 이제 오게, 오게 되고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계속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얘기하고 그 자기 생각을 늘, 어, 반복해서 실천하는 방법을 어떻게든지 그 길을 찾느냐, 길을 찾느냐, 찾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이제 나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긍정의 생각과 어, 좋은 말을 하고 실천하고 항상 그 자연, 지금 살아서 움직이는 것들이 모두 운이기 때문에 나를 성장케 하고 성장해서 내가 실천하고 그러면 그 성공운을 불러올 수 있는 기운, 터전, 기초를 이제 만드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머리에서 어떤 좋은 생각이라든지 어떻게 할까 아이디어가 생각나고 떠오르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갑자기 무슨 영감이 생겨나고 어떤 좋은 생각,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나에게 어떤 전파, 파동이 돼서 우주의 기운을 나에게 맞게, 내 운을 맞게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에 연결점을 지금 만들어주는 과정에 있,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떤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그러면 그 생각을 내가 어떻게 연결하고 실천할지를 늘 내가 생각하고 연구해서 그 방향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가상의 머릿속에서 있는 생각을 꺼내서 어, 내 앞에 보이게 하는 실천력이 에, 꿈이 되, 꿈이고 또 목표고 목표가 되고 그 노력의 열매가 아, 재물로, 결과로 재물로 이렇게 수확이 되어 열매가 되어 나에게 어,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열매를 손을 뻗어서 따기만 하면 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이라는 것은 어, 내가 만드는 거지 상대방 누가 뭐 이래라 저래라 그런 거 아니어서 누구 탓하거나 원망하거나 만약에 성공하고 실패하는 것도 다 나의 기운에 의해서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꼭 여러분들 성공하시고 부자 되시고 좋은 생각과 좋은 말, 또 기도도 할 수 있으면 하시고, 또 아니면 어떤 주문을 외울 수 있으면 외우고, 아니면 내가 좋은 어떤 생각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생각을 하고 그러면 거기에서 더, 더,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서 좋은 생각으로 실천하고 그렇게 성공하는 운으로 나에게 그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시는 일마다 큰 성과 또 성취 있으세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